나만의 것으로 만드는 My Pattern. 오늘의 내 패턴은 바로 I was. I was. 나 일찍 왔었어. 어떻게 뚝딱 만들죠? 그 여자분은 공평하셨어 는요. I was를 내 패턴으로 만들면 되겠죠? 이제부터 뚝딱 시작해 볼게요. 나는 뭐뭐다 표현할 때 I am을 썼었죠. 나는 뭐뭐였다, 어디에 있었다. 과거를 나타낼 때는 I was. 그러니까 was만 바꾸시기만 하면 돼요. 자, she was, he was 뭐 이런 식으로 그 여자가, 그 남자가 뭐뭐였다 혹은 어디에 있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해요. 자, am을 was로 바꾸니까 과거형이 됐잖아요. 이런 식으로 be동사가 활용도가 진짜 높죠? I was, 나는 뭐뭐였다. 나 일찍 왔었어. Early. 뚝딱. I was early. 나 일찍 왔었어. I was early. 나 주변이었어. Near. 뚝딱 해볼까요? I was near. 나 주변이었어. I was near. 그 여자분은 공평하셨어. Fair. 뚝딱. She was fair. 그 여자분은 공평하셨어. She was fair. 그 여자분 괜찮았어. Nice. 뚝딱. She was nice. 그 여자분 괜찮았어. She was nice. 그 남자분은 틀렸어. Wrong. 뚝딱. He was wrong. 그 남자분은 틀렸어. He was wrong. Okay, are you guys ready? It's quiz time. Yes, let's go. I say Korean and you say English, okay? 나 일찍 왔었어. 영어라면 I was early. 나 주변이었어. 영어라면 I was near. 그 여자분은 공평하셨어. 영어라면 She was fair. 그 여자분 음, 괜찮았어. 영어라면 She was nice. 그 남자분은 음, 틀렸어. 영어라면 He was wrong. 그렇죠? 자, 이번엔 보너스 퀴즈. 나는 집에 있었어.
I was at home. 그 여자분은 어제 슬펐지만 오늘은 행복하셔. Yesterday she was sad, but today she is happy. 그렇죠? 자, 이렇게 긴 문장도 여러분들 만드실 수 있어요. 이제는 나만의 패턴 만들기. 오늘은 I was. Until next time. See you guys. Bye.